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아멘. 어, 우리 렘넌트들이 사람에게 인정받는다는 것 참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은 부모님에게 인정받는 자녀가 따로 있대요. 하나님은 학교 선생님들에게 인정받는 학생이 따로 있대요. 하나님은 교회에서 목사님과 중직자들과 어른들에게 인정받는 렘넌트가 따로 있대요. 하나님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렘넌트가 따로 있대요. 우리 렘넌트들은 어떨까요? 여러분은 부모님에게 인정받는 자녀일까요? 학교 선생님에게 인정받는 학생일까요? 교회에서 목사님과 우리 어른 어, 성도님들에게 인정받는 렘넌트일까요? 하나님께 인정받는 렘넌트일까요? 하나님이 따로 준비하셨대요. 어, 우리 교회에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장로님들과 또 제가 우리 교회의 가장 큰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있다면 우리 양평송학교의 영적 지도자가, 후대 지도자가 나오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목사님이 짧으면 십 년, 길으면 십오 년 교회 사역하면 이제 나이가 칠십오 세, 팔십 세 되면 이제 은퇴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기 전에 우리 중지, 어, 렘넌트들 가운데 영적 지도자가, 미래 영적 지도자가 나와야 하는 것이 지금 우리 교회의 큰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기도하고 우리 렘넌트들도 어, 기도해야 되겠죠. 아직 준비된 렘넌트가 안 나온 것 같아서, 물론 하나님이 준비하고 어, 계실 것이겠죠.
하나님은 가정에 자녀를 주신 첫 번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에 자녀를 주신 첫 번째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요, 훌륭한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자, 가정에 자녀를 주신 것은 가정을 살려내라고, 가문을 살려내라고, 그가 있는 지역과 그리고 교회와 국가와 세계를 살려내라고, 살리는 자가 되어지라고 하나님이 그 가정에 자녀를 주신 것입니다. 내가 그 가정의 자녀로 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서 그 가정과 미래를 살려내라고 하나님이 나를 그 가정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사 장의 말씀에 보니까 아담의 가정에서 가인을 쓰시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하나님은 아담의 가정에서 가인을 인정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하나님이 여러분을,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부모 그 속에서 자라면서 하나님이 그를 인정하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운 일일까요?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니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을 회개시키고 가인을 하나님의 렘넌트로 쓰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가인을 그 가정에서, 그 가문에서 버리셨다, 인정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어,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다, 어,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다른 씨 셋을 통하여, 그 후손을 통하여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정하지 않는 날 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열심히 살았는데, 열심히 훌륭하게 사는 것 같은데, 여러분은 여러분 나름대로 공부하면서 애쓰며 힘쓰며 살았는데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여러분 나름대로 열심히 자신의 성을 쌓고 자기 인생을 쌓아왔는데 하나님이 그 인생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가인이 그랬대요. 가인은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어요. 그 나름대로 자기의 성을 쌓으면서 살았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은 삶을 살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인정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가인을 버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니 사울 왕도 그랬대요. 우리 한번 이십일 절 읽어봅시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 시작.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였거늘 하나님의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그러니까 사울이 왕이 사십 년 동안 왕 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 왕 생활하면서 이스라엘을 더 든든한 나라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울 왕을 버리셨대요. 그리고 사울 왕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으셨대요. 사십 년 동안에 그의 훌륭한 왕의 그 집행했던 그 힘이 하나님이 보실 땐 아무것도 아니래요. 그리고 이십이 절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사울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누구를 인정하셨다고요? 다윗을 인정했어요. 왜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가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렘넌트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입 닫은 사람이 있어요. 아멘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렘넌트 가운데. 여러분 정말요, 하나님 앞에 인정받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 목사님이 정말, 목사님은 학생 시절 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렇다고 머리가 좋아서 공부 잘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실력이 있어서 무엇인가 독특하게 무엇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인물도 아니었어요. 목사님 자신이 볼 때 그렇게 뭐, 어, 독특한 그러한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자신이 볼 때. 근데 저희 어머님이 살아 계실 때 늘 저한테 그러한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와 함께 살 거야. 나는 너와 함께 살 거야. 우리 어머님이 늘 그랬거든요. 우리 자녀들이 있지만 나는 너와 함께 살 거야. 이 말은 뭐예요? 우리 어머님한테, 우리 부모님한테 요만큼 인정받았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만큼 아들하고 살면 좀 마음이 편하다라는 마음을 가진 거 아니겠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어지면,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렘넌트들이 그러한 믿음이 여러분 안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렘넌트들이요, 부탁합니다. 사탄에게도 인정을 받아라. 아, 이거 목사님 무슨 말씀입니까? 네, 우리 렘넌트들은 사탄에게도 인정받아야 돼요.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실 때에 마태복음 사 장 이 절에 사십 일 동안 금식기도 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때에 사탄은 마귀에게, 저기 사탄 마귀는 예수님에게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마태복음 사 장 삼 절에 시험하는 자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 떡, 떡덩어리가 되게 해라. 지금 이 돌을 떡덩어리가 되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라고 예수님을 자존심을 건드렸어요. 만약에 우리 같으면 그래? 만들지 뭐. 내가 그거 못할 것 같아? 하면서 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걸 하지 않았어요. 또 마태복음 사 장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마귀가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려라 라고 말합니다. 그것도 안 통하니까 마귀가 마태복음 사 장 팔 절 구 절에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네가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가 다 너에게 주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 십 절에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결박 기도를 합니다. 그때 사탄은 결박당하고 떠나가고 마태복음 사 장 십일 절에 마귀는 예수님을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들었다 그랬습니다. 사탄 마귀에게 인정받은 예수님. 우리 렘넌트들이 사탄 마귀의 유혹이 오고 시험이 올 때에 그것을 결박시킬 수 있는 그러한 권세를 누릴 수 있다면 사탄 마귀에게 인정받는 우리 렘넌트가 되어진다. 얼마나 큰 축복일까요? 사탄 마귀의 졸개로 인정받는 자가 되지 않아야 되겠죠. 창세기 삼 장 사 절 육 절에 보니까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 될 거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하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랬습니다. 인류의 최초로 사탄에게 인정받아 원죄를 만들어낸 아담과 하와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탄에게 쫄개, 사탄의 쫄개가 되면 뭘 만들어내요? 죄를 만들어내요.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말에 순종함으로 원죄를 만들어냈다 그랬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사탄의 쫄개가 되어서는 안 되잖아요. 사탄의 말에 순종해서는 안 될 거 아니에요? 창세기 사 장 삼 절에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이 땅에 솟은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다 그랬습니다. 인류의 최초로 사탄에게, 사탄의 쫄개가 되어서 종교를 만들어낸 이단자 가인이 있습니다. 최초의 이단자 가인. 우리 렘넌트들이 사탄의 쫄개가 되면 이단자가 돼요. 하나님의 이 복음을 바꾸는 이단아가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아, 얘는 안 되겠구나 라고 인정을 받아야지, 어, 얘는 내 쫄개야 라고 한다면 여러분 반드시 죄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어요. 가인은 이단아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칠 장 이십이 절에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이 다 죽었더라. 창세기 십구 장 이십오 절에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은 다 엎어 멸하셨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인류의 최초로 사탄에게, 사탄의 쫄개가 되어 통째로 사라진 세상입니다. 노아 시대 때.
통째로 사라진 지역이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지역. 사탄의 쫄개가 되면 통째로 사라져요. 여러분의 열심히 쌓아놓은 그 모든 것들이 통째로 사라져요. 사탄의 쫄개가 되면. 소돔과 고모라 지역이 그랬어요. 노아 시대에 통째로 사라져 버렸어요. 사탄 마귀에게 인정받으려면 우리는 세 가지 저주인 죄의 저주, 지옥의 저주, 사탄의 저주가 무너져야 됩니다. 거기에 가운데 살다가 마귀와 함께 지옥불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우리 렘넌트들, 죄의 저주가 뭘까요? 목사님이 요새 계속 죄의 저주, 지옥의 저주, 사탄의 저주라고 세 개, 세 가지 저주를 얘기하고 있는데 한번 맞춰봅시다. 죄의 저주가 뭘까요? 아는 사람, 죄의 저주가 뭘까요? 죄의 저주. 에? 죄의 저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죄의 저주가 뭘까요? 하나님을 안 믿는 거. 하나님을 떠나는 거. 그게 죄의 저주예요. 하나님을 믿고 싶어도 안 믿어지는 거 죄의 저주예요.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죄의 저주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 것이 죄의 저주예요. 하나님을 안 믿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도 하나님 안 믿어요. 그게 죄의 저주예요. 가인이 하나님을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어요. 근데 죄의 저주 속에서 못 빠져나왔어요. 자, 그럼 지옥의 저주는 뭘까요? 지옥의 저주. 지옥의 저주. 아는 사람. 지옥의 저주. 죄와 사망의 법에 갇혀있는 사람. 운명과 팔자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 그게 지옥의 저주예요. 그리고 지옥 가죠. 그러면 사탄의 저주가 뭘까요? 사탄의 저주? 마귀의 자녀로 악령에게 시달리는 인생을 사는 사람. 이 사탄의 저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 세 가지의 저주를 끊어버려야 돼요. 사탄의 쫄개가 되면 이 세 가지의 저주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 사탄 마귀의 대적자로 인정받는 우리 렘넌트가 되어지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 절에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나 번제로 드려질 때 대항하지 아니하고 순종했던 이삭입니다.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려질 때 이 이삭은 순종했어요. 아마 야, 우리 교회 가자 그러면 거기에 예 하고 같이 따라 나오는 렘넌트가 있다면 그거는 축복받은 렘넌트예요. 근데 교회 가자 그러면 짜증내고 신경질 내고 화내고 나보러 맨날 교회 가자 그러고 왜 그러냐고 막 그러면 그 영은 이 이삭과 같이 순종하는 축복을 받지 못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이삭과 같이 사탄 마귀의 대적자가 인정하는 그러한 렘넌트들. 다니엘서 삼 장 십팔 절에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국법을 어기고 신상 앞에 절하지 않고 풀무불에 들어갔던 사드락, 아벳느고, 메삭 이 세 친구와 같이 이 사탄에게 인정받는 축복을, 그리고 다니엘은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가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그래서 사자굴에 들어갔던 다니엘. 하나님께서 이들은 사탄 마귀에게 인정받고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렸던 그러한 렘넌트로 하나님 축복하셨습니다. 두 번째, 사람에게 인정받으라. 우리 렘넌트들은 사람에게 인정받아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렘넌트가 되어야 됩니다. 노아는 창세기 칠 장 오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그때 노아 방주를 만들 때 세상 사람은 뒤에서 수군수군거렸을 겁니다. 때로는 이 노아를 향해서 정신병자라고 욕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칠 장 십이 절에 사십 주야로 비가 땅에 쏟아질 때 그때 비로소 인정받는 그러한 노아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 렘넌트들이 인정받는 그러한 축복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서 삼 장 이십팔 절 느부갓네살 왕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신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느니라. 이게 누구의 말이냐면 느부갓네살 왕의 말이에요.
풀무불에다가 집어넣는 이 느부갓네살 왕의 말이에요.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렘넌트 뿐만 아니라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만 인정받는 게 아니라 다니엘서 육 장 이십사 절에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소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 다니엘 역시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인정을 받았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부모님에게 인정받고 학교 선생님에게 인정받고 교회 모든 사람, 우리 중직자들과 목사님에게 인정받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목사님과 부모님과 교회 어른들에게 인정받는 렘넌트가 되어야 됩니다. 초대교회 어른들의 신앙을 지킬 때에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 큰 박해를 받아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이 흩어졌더라. 그리고 삼 절에 사울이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겼더라. 어른들의 신앙을 지킬 때에, 부모님들의 신앙을 지킬 때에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면서 생활했을 때에 렘넌트들은 낙심하지 아니하고 원망하지 아니하고 부모와 교회 어른들에게 인정받는 그러한 렘넌트가 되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신앙, 우리 렘넌트들이 그 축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이 어떠한 환경에 있든 신앙을 지키기 위해 때, 부모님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어떠한 어려움을 당했든 상관하지 아니하고 인정받는 그러한 우리 렘넌트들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늘 부모님과 교회에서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가르침을 받을 때에 그걸 믿음으로 받는 그러한 렘넌트, 아멘하는 렘넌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렘넌트. 그래서 디모데는 바울에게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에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다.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다. 근데 너는 거짓 없는 믿음을 가졌다라고 이 디모데에게 바울이 인정해 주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외할머니와 어머니에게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부모님에게 인정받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께 인정받아라. 노아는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았습니다. 방주를 만드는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았어요.
이삭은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드려짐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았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자가 되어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가 말씀해 봤듯이 이는 내 뜻을 다 이루는 자다라고 하나님이 다윗을 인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자다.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렘넌트가 되어진다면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렘넌트가 되어지는 축복이 있다면 얼마나 감사할까요? 창세기 이십이 장 십 절에 하나님께 인정받는 이삭은 일 년 농사에 십 년, 아, 백 년의 응답을 받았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 하나님께 인정받는 디모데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에 바울을, 바울을 잇는 전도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후대 영적 미래 지도자가 되었던 것을 봅니다. 미래까지 응답받는 렘넌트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이 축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팔 절에 복음 때문에 돌에 맞아 죽은 스데반 집사를 본 사울은 그는 미래의 세계 복음화를 이루는 렘넌트로, 전도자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부탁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사람에게 인정받고 부모님에게 인정받고 교회 목사님과 우리 어른들에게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어지기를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참 인정받는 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다는 거, 사람들에게 인정받는다는 거, 부모님에게 인정받는다는 거, 목사님에게 인정받는다는 거, 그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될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 축복하여 주시고 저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따로 하나님이 축복하기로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로 작정된 준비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함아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렘넌트로 자라기를 소원하는 우리 양평송학교의 렘넌트들 위해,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